안녕하세요. 2024년 7월 23일 화요일입니다. 3분봉 7번 아이언 패턴 매일과제 영상입니다. 이제 여름도 7월 말, 이제 한중간으로 온 것 같아요. 내일은 뭐 소나기도 좀 온다고 하고 날씨가 참 무덥다가 습하다가 계속 그러고 있네요. 태풍도 뭐 중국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 어쨌든 이 무더위 속에서 건강하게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어떠셨습니까? 네, 좋은 종목들 잘 만나셨는지 궁금도 하네요. 오늘 3분 70억 검색 종목은 38개, 어제보다는 조금 많았고요. 피봇 2차 저항선 위로 올라간 종목은 22개, 어제보다는 10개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7번 아이언 패턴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종목은 4종목이었습니다. 대봉, LS, LS ELECTRIC, 화성밸브, 그리고 실리콘투. 대부분 상한선 패턴이었던 것 같고요. LS 일렉트릭이 5이평 S 패턴으로 조금 조금씩 올라가줘서 많이 좀 올라간 모습을 보여서 타이틀 종목으로 골라봤습니다. 22평 데드크로스나 뭐 22평 터치, 그리고 질질이 패턴은 7번 아이언 패턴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시장 종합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하락한 종목이 조금 더 많았으며 상한가 한 종목 있었고 거래대금은 11조로 어제와 그제보다는 조금 많아진 모습 였습니다. 전일 대비 0.39% 상승해 주었으나 음봉으로 마감한 건 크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워낙 전날 장대 양봉으로 마감한 것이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상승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2896포인트 부분에서 저항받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오늘 뭐 코스피 쪽에는 눈에 띄는 종목들이 좀 있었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코스피 쪽에서는 실적과 그리고 MSCI라고 하나요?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덱스라고 해서 이쪽에 편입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에 대한 그 몸집 불리기 같은 그런 종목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몸집, 네.
그런 종목들이 좀 오늘 눈에 띈 것 같고요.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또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우하향하는 가운데 전일 워낙에 큰 장대 음봉이 떨어져서 살짝 반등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하락한 종목이 더 많았으며 거래대금은 7조로 거래대금은 계속 그렇게 많은 모습은 아닙니다. 상한가는 한 종목이 있었고요. 환율은 86원으로 마감된 상황입니다. 네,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 대봉 LS라는 종목입니다. 대봉 LS는 장초반 거래대금이 100억 이상 터지고 캔들 3개 상승하고 음봉으로 조정받고 상한선 안에서 우평 지지받고 재돌파를 하는 강력한 거래대금과 함께 상승을 하면서 상한선 패턴이죠. 상한선 패턴으로 7번 아이언 패턴이 발생을 했고요. 글자 한번 써볼까요? 네, 상한선 패턴. 상한선 패턴으로 어디? 상한가까지 이렇게 바로 오전에 거래대금 다 터지고 마감되었습니다. 물론 상한선이 풀리면서 횡보해서 상한선이 풀렸죠. 네, 상한선 부근이 20,100원 round figure 가격이었던 것 같고요. 상한선 패턴 일봉으로 보면 여기를 질질이 패턴처럼 한번 찔러주고 그 고가를 찔러줬던 그 고가를 오늘 갭으로 뛰어넘으면서 강력하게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2만원 round figure 저항 견뎌내지 못하고 이렇게 빠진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저도 오전에 여유가 좀 되어서 상한선 패턴으로 매매를 하고 오후장은 덕분에 조금 여유 있게 지켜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LS 일렉트릭입니다. LS 일렉트릭은 타이틀에 넣었는데 오후장에 갑자기 LS 일렉트릭을 비롯하여 전력설비 관련된 종목들이 거래대금 보시면 효성중공업까지 해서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거래대금으로는 LS 일렉트릭이 두 번째, 첫 번째가 HD 현대일렉트릭이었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이 등락률로는 1등으로 달리고 있었다가 막판에 LS 일렉트릭은 우상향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죠. 그래서 요 전력설비 쪽 LS 일렉트릭이 대장이 되었고요. 검색된 이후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지켜보고 조정받고, 이거 상한선 패턴으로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떨어질 때 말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봤다가 5이평 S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물론 S 패턴으로 또 올라가다가 이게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곳이 음봉꼬리 달린 곳인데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수 가격을 돌파 기준 가격을 이탈했다라면 뭐 손절로 갔겠지만 이 종목은 같이 어깨동무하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최소 거래대금 1000억 이상 4종목, 재룡산업까지 해서 한 5종목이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홀딩 뭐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아서 쭉 해서 올라간 5이평 S 패턴으로 여기 매수를 했다라면 뭐 거의 장 마감 때까지 우상향해서 매도가 가능했었던 종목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이 부분 S 패턴, 뒤에 다시 S 패턴 나오는 거는 뭐 번외로 치고요. 여기 S 패턴으로 7번 아이언 패턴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번 아이언 패턴 숙제로 넣지 않은 나머지 종목들 한번 보시면요. HD 현대일렉트릭도 되게 갑자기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옵니다. 여기서 상한선 패턴으로 이렇게 치면 이렇게 손실 구간이 한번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은 숙제 종목으로 넣지는 않았고요. 그냥 여기 부분을 재돌파를 하는 질질 패턴이 나 22평 데드크로스 터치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을 뿐이다. 뭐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여기 매수를 하고 이거 홀딩을 했다라면 이 정도 뭐 매도권은 나왔겠지만 숙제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거래대금이 이렇게나 몰려 있는 걸 보면 이거 한 덩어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제룡전기도 마찬가지죠. 그냥 기준봉 나오고 그냥 상승의 여파다 뭐 이 정도. 효성중공업도 뭐 기준봉만 있죠. 재룡산업은 뭐 3분 70억 종목이 아니네요.
제룡산업 요렇게 S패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화성밸브입니다. 화성밸브는 피팅 밸브, 얘네들 화성밸브 그냥 혼자 오른 것 같기도 하고, 그쵸? 혼자 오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화성밸브는 네, 여기서 이렇게 상한선 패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되고 짧게 상한선 패턴으로 상승해 주었다. 개별 종목이다 보니 뭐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2도 마찬가지고요. S패턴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S패턴 나왔죠? 이쁘게 5이평 S 패턴으로 이렇게 상승해 주었다. 그래서 실리콘투 5이평 S 패턴이다. 근데 뭐 개별로 올라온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아닌 것들 보면 현대약품은 네, 3분 30억 기준으로 질질이 패턴 한번 네, 짧게 시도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7번 라인 패턴이 아니어서 숙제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여기 3분 30억으로 질질이 패턴 가능했을 것 같고요. 오성 첨단 소재는 제가 숙제에 넣지 않은 건 오성 첨단 소재는 3분 70억 검색된 이후 영역 아래에서 5이평 S 패턴입니다. 그쵸? 5이평 S 패턴 들어가도 네, 매수가를 위협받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 주었죠. 그 이후에는 뭐 패턴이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HD 현대일렉트릭은 아까 보셨듯이 기준봉에 그냥 옆하다, 이렇게 잔상이다, 뭐 그렇게 봐야 되나요? 네, 잔불이다. 미스터 블루도 네, 없죠. 이거는 긴 꼬리에서 거래 검색되었고요. 카페24 꼬리 기준으로 재돌파가 없었다. 제룡전기 아까 보셨고요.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 현대로템은 네, 영역 아래에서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영역 위에서는 이렇게 뭐 데드크로스 패턴이니 뭐니 보려고 해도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나오지 않고 상승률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캔들은 딱 닫힌 네, 일봉 캔들이에요. 장대 양봉 캔들이에요. 일봉으로는. 하지만 분봉으로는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연출되어지면서 우상향을 했다. 여기서 잡지 않는 이상 영역 위에서는 조금 피곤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피곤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 저는 여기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고, 돌파할 때 매수하고, 이거 고스란히 다 견뎠다가 익절을 하고, 현대로템은 아까 말씀드렸던 MSCI 편입을 예상하는 종목이고 신고가 만들어내고 장대 양봉으로 만들고 해서 분할로 매도하고, 잔량을 한번 홀딩해 봤습니다. 네, 이렇게 야, 이거 진짜 참 견뎠습니다. 견디고 그냥 중간중간에 커트해내고 잔량은 그냥 가지고 가는 걸로 해서, 이거는 패턴으로 뭐 이렇게 22평 터치다 생각하고 들어갔지만 실제 터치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떨어졌고, 이게 그냥 죽을 종목은 아니다라고 뭐 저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해서 한번 버텨봤습니다. 다음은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재돌파 없었고요. 여기서 이렇게 상한선 패턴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네, 마이크로하게 이렇게 쪼갠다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못 들어간 이유가 네, 계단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올라가도 얘가 진짜 이렇게 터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요. 터졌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들어갔다라면 가능은 했겠지만 이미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온 타이밍이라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 네, 어디까지 더 올라가는지 지켜보고 차라리 여기서 네, 이런 식으로 뭐 질질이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기다렸는데 뭐 딱히 나오지 않아서, 알테오젠도 15조짜리 종목인데 이것도 편입 뭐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현대인프라코어는 재돌파가 있었고요. 이게 그쵸. 오늘 현대 종목이 많네요. 그러고 보니 현대일렉트릭, 네, 그 다음에 인프라코어, 노템, 현대, 이것도 현대죠. 현대차 밑에 있었고, 뭐 에버다임 있고요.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현대 쪽 실적이 좀 잘 나왔다. 이렇게 전기 설비 쪽 현대일렉트릭이 여기 보니까 뉴스를 보니까 네, 뭐 슈퍼사이클 올랐다. 현대일렉 역대 최대 실적 올렸다. 공시가 나왔나요? 잠정 실적이죠. 네, 잠정 공시인데 네, 매출액이 41%, 영업이익이 뭐 이렇게 와, 엄청나게 올랐죠. 네. 근데 이 주가를 보면 이 주가가 그거 반영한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뭐 제가 섣불리 그런 것까지 뭐 평가 내리기는 좀 못하지만 또 앞으로의 또 실적이 또 잘 나오길 예상된다면 예, 50만원, 60만원, 100만원 <laughs> 가지 말라는 법은 또 없으리라고 또 봅니다. 어쨌든 HD 현대인프라는 여기서 막혔고, 기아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바코드였고요. YEC는 검색만 되고 빠졌고, 바이넥스도 재돌파는 네, 없었습니다.
LG전자 오랜만에 우상향을 보여주었고요. 펩트론 찌르기만 하고 빠졌고요. VET도 마찬가지. 테크윙, 카카오뱅크가 찌르고 빠졌습니다. 카카오, 네, 그 라이언 구속됐죠. 그래서 카카오는 지금 뭐 완전히 아비규환이 아닐까요? 네, 카카오 몸통 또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그 외 나머지 종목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삼양식품, 대모, 현대차, LIG 넥스원은 여기서 조금 출렁거렸고요. 삼성전자, 삼천당제약, 한미반도체 안 좋네요. SK하이닉스도 안 좋고요. 현대에버다임, 네, 이렇게 우리바이오, 이수페타시스, 우리바이오가 시외에서 상한가는 못 갔네요. 9% 네, 올랐네요. 요게 이제 그 우리바이오가 그 미국 대선 관련 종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수페타시스, 두산에너빌리티, 영hin모스전에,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네오셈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보시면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는 뭐 두 종목은 이제 반도체 쪽이고요. 현대일렉트릭은 아까 보셨듯이 실적, 그 다음에 LS일렉트릭은 뭐 가치, 그 다음에 알테오젠, 현대로템 두 종목은 지금 시총 요 두 종목이 이제 저기 MS 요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CI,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덱스입니다. 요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런 종목인 것 같고요. 대봉 LS는 오늘 얘는 뭐지? 네, 비만 뭐 이런 건가요? 오늘 혼자 그림 그렸고, 오성 첨단 소재도 미국 그 대선 관련 뭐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제룡전기는 현대일렉트릭 관련, 현대차, 화성밸브는 한 번 더 볼까요? 얘는 왜 올랐을까? 네, 그냥 혼자 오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얘는 방산인데, 네, 방산인데 안 좋죠. 네. 다 이렇게 다 빼먹고, 그 다음에 이것도 방산. 아, 여기 방산이 아니라 원전인데 지금 다 빼먹었고, 한화에어로 방산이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카카오 빠지는 것들. 펩트론은 비만이죠. 아, 살아있는 것 같아요. 건설기계 살아있는 것 같고요. 반도체 소부장들 좀 별로 안 좋고, 삼천당 조정 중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뭐 퍼주기로 해놓고 받기로 했는데 또 빠집니다.
네, 오늘 3분 70억 기준으로 7번 아이언 패턴, 네, 매일 과제는 오늘도 좀 짧습니다. 특별하게 뭐 같이 살펴보거나 타점을 살펴보거나 유의할 부분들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요. 오늘 또 이렇게 시총 높은 덩치 큰 종목들이 좀 장후반에 많이 움직이다 보니 네, 중심 잡기 좀 어려웠던 부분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았고, 그럴 때는 그냥 네, 또 괜히 매달렸다가 네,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까 한 템포 쉬고 내일이나 모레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지수는 계속 안 좋으니까요. 항상 조심하시고요. 네. 7번 아이언 패턴은 이렇게 네 종목 네, 상한선 패턴 또는 5이평 S 패턴으로 잡혔다라는 거 함께 살펴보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